그 제3의 누군가가 애플의 시총을 뛰어넘는다면 난 그게 테슬라일 거라고 <laughs> 확신을 했거든?
그치, 그치.
아니, 아니 난 지금 속상한 그거를 넘어섰어. 이런 얘기하면 나는 그러니까는 엔비디아를 보면 이런 생각밖에 안 드는 거야.
응.
내가 그걸 팔지 말았어야 됐는데.
원래 그래. 원래 그래.
그 너무 짜증이 나.
원래 엔비디아를 팔고 진짜 테슬라 산 사람들도 진짜 많단 말이야.
되게 많아.
되게 많아.
되게 많아. 아, 하여튼 이제는 진짜 내 앞에서 이제 엔비디아 N자도 꺼내지 마. 아주 꼴보기 싫으니까.
N화.
아이씨, 뭐래.
어? 왜 갑자기 카메라를 키라고 했어?
제가 정말 테슬라에 미친 여자로서 엔비디아 얘기하는 거 나 너무 싫거든?
응. 어.
근데 안 할 수가 없네.
왜?
어? 와, 어제 7% 막 이렇게 올랐더라고. 그 무거운 아이가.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엔비디아 시총 지금 3위인 건 알지, 여보?
어.
어. 근데 그 시총 3위가 7%가 움직이고 심지어 이제는 애플 시총이 멀지 않았더라, 엔비디아가.
응. 응. 진짜?
대박이지.
그 정도야?
나 깜짝 놀랐어.
잠깐만, 엔비디아가 어제 몇까지 올라갔어? 1139?
1100 몇이기.
야, 최근에 1000달러 넘지 않았어?
응, 그러면서 나스닥도 17,000 찍었어.
와, 대박이다, 진짜. 근데 지금 애플 시총을 거의 따라잡았다고?
얼마 차이래더라? 1,000억 달러?
응.
그거밖에 차이가 안 나.
지금 맞소가 1등이지?
어, 맞소 애플 엔비디아야.
애플, 엔비디아야?
어, 구글 아마존 제낀지는 예진역이고 애플을 추격하고 있어. 대박이지.
아, 지금 보니까 엔비디아가 지금 3,800조 정도 되고 애플이 지금 3,900조 정도 되네. 그러니까 진짜 얼마 차이 안 나네, 진짜.
진짜 차이 안 나지.
대박이다. <laughs> 진짜 대박이다.
무섭다. 어? 테슬라 5배는 되는 것 같아.
테슬라가 지금 한 700, 한 50조 정도 될 거야. 그러니까 엔비디아 시총이 테슬라의 5배 정도 되는 거네.
하, 진짜.
와, 애플 시총이 옛날에 엔비디아하고 테슬라가 되게 비슷비슷했을 때 시가총액이 되게 멀어 보였거든.
맞아, 맞아.
야, 애플을 따라잡으려면은 천상계였기 때문에 야, 이거는 되게 한참 걸리지 않을까 했는데 엔비디아가 진짜 급격하게 오르면서 엔비디아 와, 와, 말이 안 나오네, 진짜.
완전, 완전 천상계에 있었지. 음.
<laughs> 대박이다.
그리고 뭐 오늘 막 뉴스 나오는 거 보니까 3,000불까지 간다. 그런 얘기도 있고.
어. 음.
그리고 뭐냐, 일론 머스크가 지금 그거 하고 있잖아.
음. 음.
XAI 해가지고 그 그록이라고 챗GPT 같은 거 개발하고 있잖아.
음. 음.
그거 하는데 무슨 투자를 받았대.
음.
그러니까는 투자 유치를 했는데 그거 가지고 다 엔비디아 칩 산다 그랬대.
음. 음. 그럼 엔비디아만 더 좋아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는 이제 일단 지금은 엔비디아가 돈을 막 벌고 있는 때지.
어.
그래서 엔비디아 칩으로 개발한 게 언제 돈을 벌까?
음.
그게 이제 우리는 궁금한 거지.
그럼 엔비디아가 지금 만약에 단기간으로 엔비디아가 좀 더 오르고 애플이 좀 떨어지면은 그러면 조만간 진짜 뭐 엔비디아가 애플 시가총액 넘었다 뭐 이런 뉴스 조만간 보게 될 수도 있겠다.
어? 음, 음, 음. 멀지 않은 것 같아.
진짜 대박이다.
와, 애플, 그러니까 애플 맞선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는데 그 제3의 누군가가 애플의 시총을 뛰어넘는다면 난 그게 테슬라일 거라고 <laughs> 확신을 했거든?
음, 음, 음. 그치, 그치.
테슬라는 저 멀리 있고 엔비디아가
아, 그리고 너무 단기간에 이걸 딱 꺾어버렸어.
너무 단기간이야.
근데 왜 갑자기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뭐 우리가 엔비디아를 팔아서 속상해서 그런 거지?
음. 아니, 아니, 난 지금 속상한 그거를 넘어섰어. 진짜 나는 정말 엔비디아 정말 얘기도 하기 싫고 정말 꼴도 보기 싫고 막 진짜 그 주가 지워버리고 싶거든?
음, 음,
어? 그러니까 진짜 사람인지라 또 내가 또 엔비디아를 또 한동안 또 되게, 되게 사랑했었잖아. 어?
그치.
내 둘째 아들이라고.
어,
테슬라 시총 1위 가고 엔비디아 시총 2위 가자 그랬는데 얘가 형은 지금 저 바닥에서 기고 있는데 지금 동생 혼자 2등까지 이제 막 추격하고 있는 그런 꼴이야.
음, 음.
그러니까 내가
근데 엔비디아를 네가 사자고 했지만은 엔비디아 네가 팔자고 했었어.
그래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엔비디아 평단이 한 200 중반대였는데 290에 그때 팔았었거든. 왜냐면 엔비디아가 100달러가 해줬었던 애야.
그래 100달러 깨졌었어.
100달러 깨졌을 때 엔비디아 투자한 사람은 지금 그러면은 뭐야? 10배가 넘은 거야?
근데 그런 사람들 많지 않아.
아,
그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먹는 사람 많지 않아. 그렇게 다 대부분 중간에서 수익 실현을 했거나 아니면 뭐 다시 들어갔거나 뭐 그랬지.
그치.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진짜 인정이지.
그치, 그치. 우리도 그냥 그거 팔지 말고 그냥 그대로 갖고 있었다라고 그냥 가정만 해보면은 그때 우리가 투자금 엔비디아에 투자했었던 게 1,500만 원 정도였으니까는 한 250이었었던 것 같거든, 우리 평단이?
음, 음. 250 정도 맞아.
어쨌든 그러면은 거의 뭐 환율까지 치면은 거의 한 5배 정도 됐겠다.
5배 정도 되는 거지. 이런 얘기하면 나는 그러니까는 엔비디아를 보면 이런 생각밖에 안 드는 거야.
응.
하, 내가 그걸 팔지 말았어야 됐는데.
원래 그래. 원래 그래.
그 너무 짜증이 나.
원래 그래. 원래 내가 팔았던 주식이 날아가면은 그런 생각이 계속 나. 근데 엔비디아가 너무 로켓 쐈잖아.
그러니까 이게 너무 심하게 쏘지 않았어?
어, 그니까.
좀 심해도 너무 심했지?
그런 사람도 되게 많아.
아, 짜증나.
이제 우리는 엔비디아를 팔아가지고 그걸로도 이제 테슬라를 조금 사고 그랬는데 엔비디아를 팔고 진짜 테슬라 산 사람들도 진짜 많단 말이야.
되게 많아.
되게 많아.
되게 많아. 맞아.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도 다 우리 똑같이, 그런 사람들도 우리랑 똑같은 기분을 느낄 거야 지금.
아, 너무 짜증나.
보기 싫지. 막 볼 때마다 짜증나고 얜 또 오르네. 테슬라는 떨어지는데 이런 생각하는 건 당연한 거지.
짜증나. 아, 근데 진짜 이제 오늘을 마지막으로 엔비디아 얘기 하지 말자.
응.
정말 N자에 N, 아니, 엔비디아의 N자도 듣기 싫어. 아,
아니 근데 엔비디아가 계속 올라가고 그러면은 이제 뭐 우리는 얘기할 수밖에 없겠지. 왜냐면은 비교가 되고 속상하니까는 언제든지 얘기할 수 있는데.
누가 비교를 해?
어?
어? 야, 누가 테슬라랑 <laughs> 엔비디아를 비교해?
옛날에 엔비디아 테슬라 밑에 있던 애인데, 어?
우리만 해. <laughs> 우리만 하지. 지금 엔비디아는 테슬라 따위 쳐다도 안 봐.
아, 그래?
뭐라는 거야. 아, 하여튼 이제는 진짜 내 앞에서 이제 엔비디아 N자도 꺼내지 마. 아주 꼴보기 싫으니까.
엔화, 어?
아이씨, 뭐래. 엔화 좋다는데.
어? <laughs> 엔진,
<laughs> 아, 뭐래. 하지 마.
어? NC소프트.
뭐야?
되게 많네, 진짜. 또 뭐 있지? NH투자증권. 어?
야, 탈퇴해.
어? 야, 엔돌핀.
증권사 갈아타. 아씨, 엔돌핀.
<laughs>
엔돌핀 아니면 지금 화딱지가 솟는다, 진짜.
NCT.
NCT?
어.
NCT가 뭐지?
야, NCT 아이돌이잖아.
엔믹스 아니야?
NCT 있잖아. <laughs> NCT 드림 해가지고 어?
아, 그래?
지금 큰일 날 소리 하시네요.
아, 몰라. 하여튼 N자 들어간 것들 다 싫어.
야, 엔젤리너스 커피.
그게 뭐야? 아, 엔젤리너스 커피?
그거 망했나?
쓸데없는 얘기 그만하고 들어가서 편집이나 하자.
음. 그러면 이제부터 이제 엔비디아 얘기는 앞으로 절대 안 하실 겁니까?
아, 몰라. 뭐 또 절대라는 말이 또 어딨어.
야, 이러고 내일 이제 다시 또 애플 시총 넘었다고 엔비디아 다시 또 얘기한다 이제.
그러면 또 한 번 얘기해야지. 그럼 인정해줘야지. 아, 지금도 인정이지만.
음.
근데 내가 또 드는 생각이 내가 참 종목 하나는 잘 봤다. 그 생각해.
음.
에이씨, 그럼 뭐해. 아예 됐어. 빨리 들어가자. 빨리 들어가.